광개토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두 다리 멀쩡하고 틀니 끼기 전에 꼭 큰 모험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중 어렸을 때부터 막연히 동경했던 yacht life를 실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요트 면허 취득을 하면서 관련 법규를 공부를 하고 많은 요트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계획을 수립하고 필요한 면허 취득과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중 브이에이치에프 무선통신 면허를 취득하였고 lifeguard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 노력을 하였으나 이런 코로나십구로 수영장이 폐쇄되어 부산에 있는 한국해양수산연수원에서 오 일간 연수를 받고 그에 준한 certification을 취득하게 됐습니다. 또 소형선박 조종 면허증을 발급받아 국제항해가 가능한 조건을 드디어 확보하였습니다. 특히 항해 중 발생할 요트 고장에 대처하기 위해 FRP 선체 정비 technician 오 주 교육과 해양 엔진 technician 과정 삼 개월을 이수했습니다. 이제는 모험을 떠날 준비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체험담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난 일 년간 제가 체험한 경험들을 하이라이트식으로 짤막으로 편집을 하였고, 이제부터 매주 지속적으로 yacht life 준비하는 체험담 영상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관심 있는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압력이 얼마 정도 돼요? 백 아래에요. 백 아래. 오, 오, 역시 여기까지 왔어. 이거 됐어.